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간밤에 미국의 증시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를 반복을 하면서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럼 시장의 주요 흐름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간밤에 마무리가 됐던 미국 증시의 주요 지수들은 국채 금리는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고 기업들의 1분기 실적 발표를 주목을 하면서 소폭 하락으로 마무리한 하루였는데요. 따라서 현지 시간으로 18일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0.11%가 하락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마이너스 0.02%가 하락을 한 모습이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역시 마이너스 0.14%로 소폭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3대 지수는 한 주의 시작을 소폭이기는 하지만 하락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고 있는 변동성 지수는 간밤에는 시장의 흐름이 혼잡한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의외로 무난하게 흘러간 것 같고요. 전일 종가보다는 소폭 내려간 상태로 마무리를 했는데 심리적 안정 쪽에 가까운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역시나 간밤에는 시장이 혼잡했었던 만큼 대표적인 우량주 기업들도 혼잡한 모습을 보인 것 같은데요. 이 중에서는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상대적으로 좋은 흐름을 가져간 것 같고요. 역시 중국 기업 두 개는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시 반등해서 위로 올라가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정규장과 함께 시간의 장의 흐름을 살펴보면 오늘 국내장에서 관련된 두 가지 ETF는 그래도 좋은 흐름을 보일 것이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은 간밤에는 역시나 혼잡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래도 반도체 테마의 ETF들은 모처럼 좋은 반등을 가져간 것 같고요. 반면 국내에 상장된 ETF와 연관이 있는 자율주행이나 스마트 모빌리티 그리고 2차전지 ETF는 모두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의 장에서는 또 다시 상승하려는 움직임들이 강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국내장과 함께 저녁에 열릴 미국의 정규 시장에서는 좋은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 보길 기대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4차 산업과 관련해서 대표적인 기술주 산업 분야의 ETF들은 아쉽게도 이번에는 모두 하락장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도 다시 반등하려는 움직임들하고 더 내려가려는 움직임들이 혼잡하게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주요 이슈를 살펴보면 최근에 차이나 전기차 ETF가 강력한 지지선까지 무너지면서 더 아래로 내려갔는데요. 지금은 그 아래 지지선을 발판으로 삼아서 다행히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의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그 다음 지지선은 한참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이 들 것 같아서 지금의 지지선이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도 조금은 희망적으로 살펴보자면 하락 추세선의 끝자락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의 하락보다는 지금을 기점으로 해서 반등을 하면서 위로 조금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문제는 위로 올라가더라도 크게는 올라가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중국의 주요 도시에 대한 봉쇄가 길어지면서 중국의 경제도 함께 크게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상하이의 경우에는 내달까지 봉쇄가 이어지면 중국의 자동차 공장들이 전면 셧다운될 거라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현재 중국은 모든 책임에 대해서 기업들이 알아서 해결을 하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공산국가에 대한 차이나 리스크가 정말 제대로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현재 주요 인사들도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큰 피해가 발생할 거라고 우려를 하고 있지만 중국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많이 답답한 상황이 지속이 되는 것 같고요. 따라서 글로벌 투자자들의 자본 또한 최근 중국에서 많이 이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중국이 분명 매력적인 투자 분야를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그만큼 종잡을 수가 없는 공산국가 특유의 차이나 리스크도 상당하기 때문에 중국과 관련된 투자자라면 한번 투자에 큰 방해 요소를 가지고 있는 중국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1분기에 서학개미들이 어떤 ETF를 가장 많이 매수를 했을지 자료가 나왔는데요. 전부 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종목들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S&P500 지수와 나스닥 100 지수에 대한 투자 종목이 보이고 있고요. 아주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3배 레버리지 상품들이 주를 이뤘던 것 같습니다. 우선 압도적으로 순매수 금액 1등을 차지한 TQQQ ETF를 살펴보면 이 ETF 상품은 나스닥 100 지수의 3배 레버리지 상품인데요. 이번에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는 주가가 마이너스 55%가 빠지면서 반토막이 나기도 했었고요. 잠시 회복을 하나 싶었다가 최근에 다시 빠지면서 도로 내려갔죠. 현재 주가는 마이너스 47%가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가 우상향한다는 것을 믿고 투자를 하는 상품이지만 잘못된 시기에 투자에 들어가면 엄청난 손실을 볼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순식간에 자산을 반토막 낼 수 있는 고위험 상품이죠. 투자에 많은 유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순매수 금액 2등을 차지한 SOXL ETF를 살펴보면 이 ETF 상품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3배 레버리지 상품인데요. 이번에 역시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는 주가가 마이너스 63%가 빠지면서 반토막 이상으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우상향한다는 것을 믿고 투자를 하는 상품이지만 역시나 잘못된 시기에 투자에 들어가거나 투자를 하면서 단 한 번만 실수를 해도 엄청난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누가 그렇게 투자를 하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은근히 그렇게 투자를 잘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주의를 드릴 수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순매수 금액 3등과 4등을 차지한 ETF들인데요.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적립식 장기 투자의 성공 공식인 ETF 상품이죠. 일반적인 S&P500 지수에 투자를 하는 SPY ETF와 역시 일반적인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를 하는 QQQ ETF입니다. 우선 현재 S&P500 지수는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8%가 하락해 있고요. 나스닥 100 지수는 그 두 배인 마이너스 16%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시장의 위기를 잘 넘겨가면서 꾸준하게 수량을 모아나간 투자자들에게 언제나 성공하는 적립식 장기 투자의 진면목을 보여주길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BULZ ETN이 차지를 했는데요. ETF가 아니라 ETN 상품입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최상위 기술주 FAANG 기업들을 포함을 해서 총 15개의 기술주 기업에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역시 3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이죠. 주가는 최고점에서 현재 마이너스 69%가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정리를 해보면 S&P500 지수에 투자를 하는 SPY ETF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기술주에 투자를 하는 ETF 종목들인데요. 기술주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얼마나 기대와 신뢰가 높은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세 가지 종목은 3배 레버리지 상품이죠. 레버리지 특성상 변동성이 매우 높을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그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투자에 많은 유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레버리지 상품은 스스로가 감당이 가능할 만큼의 금액만 운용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아무런 생각 없이 지난 2년간 시장이 우상향했으니까 미국 시장은 항상 좋을 거라고 착각을 하거나 지수는 우상향을 하니까 3배 레버리지는 몰빵으로 투자를 해도 안전하고 3배 더 빠르게 자산을 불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한다면 절대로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없을 거라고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주변에 많이 보이기 때문에 참 보거나 들을 때마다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좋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남은 하루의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시면서 좋은 하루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